야, 그동안에 다 내가 해왔던 거야. 어? 몇 년 동안. 어? 나도 얼마나 외롭게 했는데 처음 하잖아. 나는 좀 눈 감아줘. 난 진짜, 나는 다른 사람들 다 롤 할 때 나 혼자 나 맨날 스타 했잖아. 롤로 가라고? 롤로 가는구나라고 영어도? 그건 아니지 솔직히. 어? 나는 솔직히 어? 아니지. 아, 스타 많이 한다고! 스타 누가 안 해? 아니 요 며칠을 못 참아가지고 고세요? 아, 스타 보고 싶은 거 인정하는데 요 며칠을 못 참냐, 요 며칠을?
푸우님 별풍선 433개 감사합니다. 푸우님 단판 100개 영호현이랑 스폰하세요.
아, 당연히 하죠.
당연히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스크림 많이 못하겠다. 민심이 상당하네 이거. 스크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양해 구하고 스타도 많이 해야겠네.
무 봉듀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Ανεβανσον δρύπνιδα, ζύγομ βόσινον εις εκείνον σάραμ σε κιγά ανυπνιδα, βάκι βολές εκείμνιδα, δάγαξι, βα, κι, βολ, λε.
네, 김봉준 방으로 가세요. 저는 사람 새끼입니다. 팬비아 강퇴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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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확 불질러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하잖아, 봐봐. 어? 이게 나야. 이게 나라고. 내 앞가림 내가 알아서 잘해.
풍 나이스 경기력 시오오오.
언제는 밸런스 맞추라고, 어? 다른 것 좀 하라며. 다른 거 해야 밸런스 맞는다고 다른 BJ들도 맨날 그랬잖아. 왜 이제 와서 다른 거 하니까 왜 뭐라 하냐고.
이비거 친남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롤BJ 왜 이렇게 잘함?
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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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왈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작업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예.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SCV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뭐냐 이거? 왜 하나도 없냐 오버가?
보고드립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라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뭐랄까요?
라저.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그 정도쯤이야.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뭐야, 오는 걸 못 봤어.
대기 중.
씨발.
명령을 내리시죠.
아,
보고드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탐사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공격 대응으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연구 완료.
반갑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장난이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 아, 왜 못 봤어, 이거 생각했는데. 오버 여기 있었네. 이것만 조심하면 되는데.
대기 중.
아, 씨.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 게임 개웃겼네.
수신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완료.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 확인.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완료. 예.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뭐랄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반갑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그 정도쯤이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수신 중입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화면 잡혔습니다.
뭐랄까요? 예. 네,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탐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화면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출동합니다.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하네.
자, 일단은 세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일단 오늘은 스크림 딱 하고 영호는 스타 연습하러 가야 됩니다.
예.
제가 영호랑 홍구랑 하는 걸 봤습니다. 네, 좀 단축키가 좀 잘 안 늘려지는 걸 제가 봐버렸어요.
아, 손이 안 움직인다. 아.
손이 좀 잘 안 움직이는 걸 제가 봐버렸습니다.
아,
네, 그거 다 감안하겠습니다. 네.
아, 네.